스코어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프로치랑 퍼터가 제일 빠른 지름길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봄이 됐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필드에 나가게 될 거고, 어프로치라는 거를 일단 잘 해야 되는데, 어프로치에서 우리가 쓰는 클럽이 보통 3개죠.
네.
지금 보면 이제 56도, 52도, 피칭 웨지. 그러면 치는 방법은 거의 비슷하다고 봤을 때 우리가 결국 56도를 쓸 거냐 52도를 쓸 거냐 피칭 웨지를 쓸 거냐를 기준을 정하는 게 뭐예요?
어, 얼마나,
런을 얼마나 크게 볼 거냐. 네, 구르는 거를 많이 볼 거면 피칭의 쪽으로 치는 거고, 최대한 런을 안 볼 거면 56도를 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똑같은, 제일 쉬운 거는 똑같은 스윙에서 세 개를 쳐보고 캐리와 토탈을 자꾸 이제 외워놓으면 되거든요.
아, 아, 네.
이제 골프장마다 그린의 빠르기가 다르니까 그건 이제 그때 적응을 하면 되는 거고.
음,
자, 4분의 1 스윙에서 지금 56도와 52도와 피칭 웨지 3개를 한번 해보죠. 자, 일단 볼의 위치는 가운데다 놓고, 그러니까 웨지를 칠 때는 두 가지의 샷을 보통 한다 그랬죠.
네,
우리가 리딩 엣지로 치는 샷하고 바운스로 치는 샷.
네.
띄울 거면 바운스를 써야 되는 거고, 공을 보통 이제 정확하게 쳐서 이 로프트 각도를 이용할 거면 엣지를 치는 건데, 보통은 이제 우리가 가운데다 일단 놓고 보통 치고, 조금 더 공을 엣지 쪽으로 치고 싶으면 오른쪽에다 놓고.
음, 네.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결국 많은 연습에 의해서 우리가 하는 건데, 보통 보면 무조건 오른쪽에다 놓는다, 무조건 왼쪽에다 놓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특히나 어프로치는 무조건은 없어요.
음,
이 상황을 이해를 잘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가운데다 놓고 우리가 엣지로 칠 거면 좀 더 떨어지면서 맞아야 되니까 당연히 오른쪽으로 놓는 게 유리할 거고, 바운스로 칠 거면 얘가 이쪽이 더 이렇게 들어와야 되니까 왼쪽에다 놓는 게 유리한 것 뿐이에요.
네. 어, 네.
그리고 손목을 바운스로 칠 거면 손목이 좀 더 이렇게 풀어지면서 들어오는 게 맞는 거고, 엣지로 칠 거면 손목이 잠겨 있는 상태에서 맞는 게 맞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상황에 맞춰서 치면 이제 잘 치는 거고, 무조건 막 하는 거는 사실 고수가 아니에요.
어. 그럼 피칭이라고 엣지로 치고 뭐 바운스로 치고 이거의 차이가 있는 건 아니고 그 상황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근데 이제 있는데 피칭으로 바운스를 칠 일은 별로 없겠죠.
아,
왜냐면 다른 클럽이 있는데 굳이 뭐 이 피칭 웨지라는 걸로 또 바운스를 치려 그러면 이 엣지가 들리기 때문에 공이 까지는 볼이 나온다고요.
네. 네. 아, 아, 네.
그러니까 이제 바운스로 치는 거는 보통은 56도로 칠 거고, 52도나 피칭은 주로 이제 엣지로 치겠죠.
아, 엣지.
네. 자, 일단 똑같은 스윙으로 4분의 1의 똑같은 크기의 똑같은 속도로 똑같은 볼 포지션에서 캐리와 토탈을 한번 보는 거예요.
아,
그래서 본인이 그거를 외워놔야 돼요.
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응용이에요. 네. 자, 4분의 1? 그러면 스탠스가 좀 좁혀져야 되겠죠? 자, 거기서 왼발을 열어놓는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잘 돌려.
몸이 더 잘 돌라고. 손목을 안 쓰고 우리가 이 헤드를 타겟 방향으로 그대로 잘 밀어주려면 몸이 열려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그래서 보통 왼발을 열어놓는 거예요. 선생님?
깠어.
4분의 1. 10m를 칠 건데, <laughs> 네. 흥분하지 마시고. 네, 10m. 10m면 지금 이 앞에가 몇 미터예요?
2, 3m?
3m, 3m 50, 뭐, 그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토탈 10m를 쳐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한번 봐봐요. 오, 잘 쳤어요. 근데 이제 조금 어드레스에서 문제가 있는 게 어프로치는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 제자는 앞에다 딱 이렇게 놓고 똑바로 보고 있어요.
네. 아,
근데 이게 아니고요. 어프로치는 기본적으로 전에 한번 내가 가르쳐 준 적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 개념이라 그랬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 개념에서 이 자세에서 고개만 살짝 갖다 놓는 느낌에서 그러니까 뉘앙스거든요. 그러니까
아,
어프로치를 내가 똑바로 놓고 이렇게 미는 게 아니고요.
아,
저쪽 타겟 방향으로 내가 이렇게 보통 그래서 선수들도 보면 치기 전에 이렇게 저쪽을 보고 이렇게 샷을 해요. 그리고 나서 그립을 잡고 고개만 살짝 갖다 놓고 나서 하면 그 느낌을 아예 세팅을 해놨으니까 그러면 그냥 이 헤드를 내가 그냥 옆으로 그냥 밀어도 얘는 몸이 왼쪽으로 돌아 있기 때문에 직선의 개념으로 반드시 가면서 얘가 올라가요.
아,
이렇게 내가 드는 게 아니고.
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얘는 그냥 헤드를 타겟 방향으로만 탁 놔주기만 하면 공이 그냥 이 개념이 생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똑바로 놓고 나서 그렇게 밀어도 결국은 어디로 갈까요? 바깥쪽으로 가버려요. 헤드가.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그 자세라는 걸 어떻게 어드레스를 하느냐가 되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제자도 지금 보면 10m 칠 거면 일단 나가서 왼쪽을 보겠죠.
네.
그렇지. 이렇게 왼쪽을 볼 거야. 이렇게 볼 거면 몸이 이렇게 지금처럼 살짝 열리게 될 거고, 그럼 거기서 이제 이렇게 본 상태에서 고개만 놓고, 그럼 체중은 왼쪽에 있을 거고, 자, 그럼 그 느낌을 유지하고 그냥 반듯하게 살짝 밀었다가 툭 그냥 내리면 자세가, 그죠?
어,
이미 그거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훨씬 더 쉽지. 네.
아,
자, 그럼 이제 지금 56도는 7m의 캐리에 토탈 11m 정도 갔으니까 4m의 런이 생겼다라고 우리가 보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제 52도를 한번 쳐볼게요. 그럼 이제 외워놔야 돼요. 지금 크기의 지금 속도에서는 저 정도 갔다. 우선은 우리가 그린 빠르기는 일단은 지금 생각을 안 한 거예요. 네. 자, 그럼 똑같이 또 왼쪽을 일단 루틴을 만들어야지. 그지? 왼쪽을 내가 치겠다라는 그런 느낌을 보면, 그러니까 왼쪽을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하면 이미 체중은 왼쪽으로 가 있어. 그죠?
네.
그리고 나서 그 체중을 굳이 오른쪽으로 올 필요가 없죠. 왼쪽에 놓은 상태에서 고개만 갖다 놓고 어드레스 하고, 자, 아까 스윙 크기에 똑같이 그냥 쳐요.
약간 들려맞긴 했는데. 자, 그러면 8m에 13m가 갔어요. 그럼 다시 한번 쳐볼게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 개 치고 나서 세팅을 할 수는 없겠죠.
네.
뭐 56도를 10개를 쳐본다든가, 아니 100개를 쳐보고, 52도를 100개를 쳐보고, 그러니까 평지를 기준으로 한 거예요. 피칭 웨지를 쳐보고, 그럼 거기서 평균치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제 평균치를 세팅을 하고 나가서는 오르막 내리막, 그 다음에 비 왔냐 안 왔냐, 빠르냐 느리냐를 다 계산을 해서 최적의 클럽을 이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팔은 유연해야 돼요. 너무 뻣뻣하면 안 돼요. 근데 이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스윙 크기를 비슷하게 가져가는 게 좋아요.
아,
노멀한 거는. 그러니까 지금은 여길 작게 하고 이 왼쪽을 크게 밀어버렸잖아요.
아,
네. 그게 아니고 든 만큼을 그냥 가는 게 좋아요. 그래야 우리가 일관성이라는 게 생기죠. 자, 왼쪽 보고, 항상 왼쪽 보고 루틴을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고개만 딱 갖다 놓고 팔은 살짝 구부려져 있는 게 좋아요. 앵글이. 그렇죠. 그걸 유지하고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제 정타율도 떨어지고 일관성이 아직은 없는 거예요. 네. 그럼 또 다시 한번 쳐볼게요. 어쨌든 52도가 56도보다는 더 멀리 가야 돼요. 맞죠? 로프트 각도가 서 있으니까. 일단 스윙이 더 작아요, 아까보다는. <laughs> 네. 그러니 나가서 이제 그린 주변에서 스코어가 막 이렇게 빨리 떨어지질 않겠지.
계속.
예, 거기서 막 거리감도 없고 막 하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연습은 이제 점점 비중을 좀 더 높여가야 돼요. 비슷한 거죠, 그죠? 자, 한번 내가 한번 쳐볼게요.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나도 4분의 1 스윙이라고 해서 요만큼을 딱 4분의 1 정도를 자, 요 정도 쳤어요. 그럼 이건 56도예요. 그러면 나는 한 9m에 14m 정도가 갔어요. 그러면 이제 52도를 쳐볼게요. 그러면 얼마큼의 이제 차이가 생기는지. 자, 요 정도 치면 10m에 16m가 갔어요. 이제 피칭 웨지를 또 이제 쳐볼게요. 그럼 이제 비율에 따라서 이제 늘어나겠죠. 요만큼 들어서. 자, 딱 요만큼 치면 12m에 20m 갔어요. 그러니까 캐리도 비율에 따라서 늘어나고 토탈도 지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를 어느 정도 외우고 있으면 그 세 개를 기준을 잡아놓고 나서 20m 안쪽에서는 오르막 내리막에 따라서 56도 칠 거냐 52도 칠 거냐 피칭 웨지를 칠 거니까, 그러니까 똑같은 스윙에서 클럽을 바꾸는 게 더 쉬워요. 하나의 클럽으로 계속 스윙의 변화를 주는 것보다는 딱 해놓고 연장만 바꾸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게 더 쉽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보면 제자는 이게 아직 훈련이 안 돼 있으니까 우선은 첫 번째 해야 되는 건 똑같은 스윙 크기에서 내가 공을 계속 이렇게 쳤을 때 비슷한 군에 자꾸 모이는지가 일단 훈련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비슷한 군에 모이는지. 이렇게 세 개 몇 개를 쳤을 때 내가 계속 20m 언저리에 계속 모이는지를 봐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나는 지금 모이잖아요. 네. 그럼 이제 피칭 웨지를 한번 쳐보죠.
아까 그 사람들 얘기할 때 보면은 그런 뭐 무릎에서 뭐 했다가 뭐 허리에서 가라 약간 이런 식의 자기 기준을 만드는.
그렇죠. 결국에는 그게 내가 4분의 1 스윙을 얼만큼 할 거냐. 그 다음에 하프의 스윙을 그러면 얼만큼 할 거냐. 그러니까 내 기준이에요, 결국에는. 내가 일정하게 할 수 있는 기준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속도감을 일정하게 놓으면 정타에 계속 맞으면 거리는 계속 비슷하게 가야 되겠죠. 그래서 선수들은 그래서 공도 똑같은 공을 쓰잖아요.
어,
그 숏 게임 때문에, 그 거리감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어프로치를 가르쳐주는 이유가 우리 제자가 생애 첫 전지훈련이라는 거를 가잖아요. 그럼 전지훈련을 가서 제자가 가서 해야 되는 거는 가서 드라이버를 멀리 때리고 이런 게 아니고 그린 주변에서 공을 막 이렇게 쌓아놓고 이걸 많이 해보는 게 엄청 도움이 되죠. 결국 우리나라의 숏 게임 연습장이라고 하는 데를 가는 효과인데 가서 이 클럽 3개를 놓고 계속 쳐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군이 자꾸 형성이 되는지를 해서 적어놔요. 본인의 발자국 수로 적어서 해서 일정하게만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감이라는 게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수들도 전지훈련을 가는 게 이제 결국 그 숏 게임 감각을 키우고 유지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프로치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쪽에서 어프로치라는 것도 결국에는 딱 체중을 두고 밀었으면 맞기 전에 어떤 느낌으로 들어올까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손목을 써서 들어오면 다칠 거고 오른쪽으로 밀어버리면 열릴 거예요. 반드시 민 거를 그대로 반드시 들어오는데 공이 맞기 전에 어쨌든 여기서 정확하게 클럽이 들어가는 이미지를 만드는 거예요. 그냥 막 맹탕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보면 어프로치는 뭘로 하세요? 그럼 주로 뭐 샌드로만 합니다. 뭐 A로만 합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거는 그린 주변에서 연장을 다양하게 쓰는 게 아무래도 하나만 쓰는 것보다는 유리하죠. 상황이 버라이어티한데. 그러니까 스윙을 똑같이 해서 일단은 기준은 가운데. 이제 뭔가가 왼쪽 오른쪽에 놓는다라는 거는 볼을 좀 더 스무스하게 띄우려면 왼쪽에다 놓고 바운스를 좀 더 이용하고, 공을 조금 더 낮게 가면서 좀 더 강하게 치고 싶으면 오른쪽으로 좀 더 놓는다. 보통 때는 그냥 가운데다 놓는 게 가장 노멀한 상황이다. 가운데다 놓고 체중은 살짝 왼쪽에다 놓고 체중의 변화를 주지 않은 상태에서 일정한 스윙의 크기를 만든다. 지금 오늘은 4분의 1만 했지만 그게 뭐 이제 하프 스윙에서까지는 이제 거리를 자꾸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 그거를 오늘 이번 전지훈련 가서는 본인의 툴을 만들어 오는 게 이제 숙제인 거죠. 알겠죠?
네.
좋습니다.